넣고 무쳐요.
예, 오늘은요 엄나무 순으로 엄나무순 무침을 해 보겠습니다.
재료는 엄나무순 이백이십 그램, 양념으로는 고추장 일과 이분의 일 큰술, 된장 이분의 일 큰술, 다진 마늘 이분의 일 큰술, 쪽파 두 큰술, 매실액 한 큰술, 참기름 이분의 일 큰술, 깨소금 한 큰술. 이 재료로 엄나무순 무침을 하겠습니다. 엄나무순 손질을 해요. 이렇게 겉잎은 떼어내요. 그리고 큰 것은 반으로 잘라요. 적은 것은 그냥 자르지 않고 겉잎만 떼내요. 엄나무순을 데쳐요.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엄나무순 밑 부분부터 넣어요.
예, 엄나무순은 향이 두릅보다는 좀 진하고 쌉싸름한 맛도 두릅보다는 좀 강하지요. 예로부터 닭백숙이나 오리백숙에 엄나무를 잘라서 넣어 먹기도 했습니다. 관절염에 좋고 기관지에도 좋고 요즘 비만에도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.
비만에 좋은 게 아니라 다이어트에 좋아요. <laughs>
네, 다이어트에.
자, 이렇게 넣어서 가에서 아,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죠. 이때 건져요. 자, 이렇게 세 번 정도 깨끗이 씻어요. 양념을 혼합해요. 볼에 고추장을 넣어요. 된장도 조금 넣고 마늘, 쪽파 송송 썬 거, 매실, 참기름, 깨소금. 자, 이렇게 혼합해서 하면 무치기가 수월해요. 자, 여기에다가 이렇게 두릅을 세 번 씻어서 물기를 꽉 짰어요. 넣고 무쳐요. 자, 이렇게 무쳐서 간을 보고 싱거우, 싱거우면은 소금을 조금 넣어요. 간을 한번 봐주세요. 싱거운가요?
아, 간이 딱 맞습니다.
네, 그러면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.
아주 향이 좋네요. 예, 봄나물로 으뜸인 엄나무순 무침을 완성하였습니다. 가정에서 만들어 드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